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숙주 두 봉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칠백육십 그램 나갑니다. 숙주를 두세 번 정도 씻은 다음에 이렇게 물에다가 한 삼십 분 정도 담가 두었다가 건져서 사용을 하면 좋아요. 네, 그럼 이렇게 삼십 분 정도 두었다가 건져 볼게요. 삼십 분 되었기 때문에 이제 건져서 바로 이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깨끗이 씻어온 숙주를 이렇게 이제 냄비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 물, 생수 한 컵을 넣어주고요. 불을 올려줍니다. 네, 지금 불 올려놓은 지 삼 분이 됐는데요. 지금 이제 막 끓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숙주를 뒤적뒤적 해줘요. 위아래를 바꿔서 이렇게 해서 잠시 뚜껑을 덮어서 둡니다. 한 이 분 정도만 둬요. 네, 이제 이 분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숙주를 한번 뒤적뒤적 한 다음에 이제 건져 놓을 거예요. 숙주는 이게 너무 오래 익히면 맛이 없거든요. 이거를 불을 끄고요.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해서 얼른 식혀줘요. 이렇게 이제 식혀 놓고요. 양파 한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한 개를 백칠십 그램 나가는데 이거 채를 썰어 주세요. 그리고 마늘을 열 쪽을 준비를 했어요. 이거를 한 반 정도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제가 안심 수육을 하거든요. 안심 수육을 하는데요. 우리가 보통 보면 맨날 삼겹살이나 사태나 또는 앞다리살로 수육을 하는데 오늘은 안심으로 수육을 합니다. 이렇게 양파를 바닥에다가 깔아주세요. 제가 항상 수육을 할 때는 항상 깔아주잖아요. 근데 오늘은 고기를 굽지 않고 이대로 합니다. 수육을 이렇게 하고요. 안심을 이렇게 요지로 이렇게 구멍을 내주세요. 안심 육백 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렇게 놓고요. 캔맥주, 캔맥주를 부어주겠습니다. 캔맥주 오백 밀리리터 한 캔을 부어줬습니다. 다른 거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안심은 되게 부드럽기 때문에 다른 고기에 비해서 부드럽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양파하고 마늘하고만 넣고 캔맥주만 넣고 끓여줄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끓여줄 겁니다. 먼저 센 불로 올려놓고요. 어, 끓는다 싶으면 불을 줄여서 한 삼십 분 정도 약불에다 놓고 삼십 분 정도 끓여줄 거예요.
지금 이제 이렇게 끓고 있잖아요. 끓기 시작하잖아요. 이걸 고기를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중불에다가 놓고 한 삼십 분 정도 끓여줄 거예요. 네, 인덕션 사 단에다 놓고 끓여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숙주를 지금 이렇게 식게끔 해서 이렇게 숙주가 다 식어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요것도 숙주만 먹으면은 또 맛이 닝닝하잖아요. 그러니까 숙주는 지금 전혀 간을 안 하고 그대로 이제 먹을 건데요. 여기다가 조금 다른 채소를 곁들여서 먹으면 좋겠지요. 그래서 좀 상추를, 상추가 조금 아주 순하기 때문에 곱게 채를 썰어서 숙주하고 같이 섞어 줄게요. 상, 상추가 지금 몇 잎이냐면 상추가 열 잎을 지금 준비를 했어요. 네, 이렇게 이제 잘라서 숙주하고 섞어 줄게요. 이제 섞어서 이제 세팅을 할 건데요. 섞어 놓았고요. 이제 접시에다가 깻잎이 있으면 깻잎을 좀 이렇게 좀 깔아줘도 좋고요. 고기가 이제 다 되어 가는데요. 소스를 먼저 만들어 줄 건데요. 양조간장 세 큰술을 넣어주고요. 보통 이제 시중에서 파는 핫소스가 있어요. 네, 핫소스를 넣어줄게요. 혹시 매운 거 싫어하시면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 핫소스 두 큰술을 넣어줘요. 그리고 물엿을 한 큰술을 넣어줘요. 네, 이렇게 이제 소스는 지금 이제 만들어 놓았는데요. 혹시 단 거 좋아하시면 단 거를 더 넣으셔도 되고요. 단 거 싫어하시는 분은 아예 물엿을 안 넣으셔도 됩니다. 네, 고기가 다 되었, 되었는데요. 한번 볼까요? 제가 이 이제 고기를 하는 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요, 가스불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저는 이제 인덕션에다 놓고 했는데, 인덕션 사 단에 놓고 했는데요. 보통 보면 가스불은 약불에다 놓고 하셔야 돼요. 이게 처음에 이제 맥주를 넣고 끓어오르잖아요. 그러면은 약불로 다 줄여서 삼십 분만 해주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고기를 이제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계가 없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네, 고기를 이렇게 먹기 좋게 옆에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맛있는 수육을 해보았는데요. 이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돼지고기 안심을 가지고 수육을 했는데요. 지방이 없어서 아주 담백하고 맛있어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주하고 이렇게 같이 곁들여서 이제 먹어볼 건데요.
이렇게 소스를 이렇게 듬뿍 해서 어때요? 맛있겠죠? 한번 먹어볼게요. 숙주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보세요. 너무 맛있겠죠? 네, 먹어볼게요. 오늘 수육을 한 거는요, 보통 우리가 보면은 삼겹살 수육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지방이 있어서 사실 부드럽고 더 맛있기는 해요. 그런데 지방이 많아서 다이어트에는 완전히 꽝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안심으로다가 한 수육은 조금 지방이 전혀 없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는 최고예요. 최고. 돼지고기는 보통 보면은 돼지고기는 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포화지방산이 소고기보다 좀 적거든요. 그리고 돼지고기는 간장을 보호하고 피로회복에 아주 좋아요. 특히 비타민 비 원이 쇠고기보다 열 배나 많기 때문에 신경질환이 안 좋으신 분들 있잖아요. 신경질환, 신경질환을 알, 앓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돼지고기를 많이 드셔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특히 소화 기능을 촉진시키고요. 중금속을 해독을 해요. 특히 피부염의 치료 효과에 아주 좋습니다. 아, 그리고 그래서 어, 아이들이, <laughs> 아이들이 또는 우리가 안심하고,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안심. <laughs> 안심을 먹는 게 최고 좋아요. 성장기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특히 안심은 조리할 때 영양소가 세 배나 껑충 뛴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어, 안심을 보통 보면 우리가 카레나 또 이렇게 완자 같은 거 할 때 주로 해서 먹잖아요. 어, 그런데 또 이렇게 수육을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오늘 안심을 가지고 수육을 했는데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